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여러가지 포인트로 화려하게 시공된 중식당입니다. 이번 공간은 3D 영상과 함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전체적인 공간을 상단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3D의 공간이 어떻게 완성됐는지 함께 보시죠. 입구부터 눈에 띄는 곳인데요. 아울렛 안에 입점해 있어 눈에 잘 보일 수 있도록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한쪽 면을 아치형으로 구멍을 내고 이어붙였는데요. 상단은 원목으로 시공하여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고 하단은 레드 컬러의 기둥과 철제판으로 시공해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또한 밖에서도 테이블이 보여 거리감을 줄이고 고객 유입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입구 왼편에는 웨이팅이 있을 때를 대비해 대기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벽면에 벽부 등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소파를 붙박이 형식으로 시공해 편안한 분위기로 연출했습니다. 벽면은 네이비와 그레이가 섞인 듯한 톤으로 중후한 무게감을 잡아주었습니다. 입구 쪽 홀에는 테이블을 정돈되게 배치하여 깔끔한 내부를 연출했습니다. 테이블 상판은 원목으로 사용하고 의자 등판을 라탄 소재로 배치하여 톤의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주방과 홀의 공간 분리를 위해 가벽을 세웠는데요. 한쪽 가벽에는 네이비 컬러의 모자이크 타일로 시공하였고 중앙에는 유리블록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또한 유리블럭 하단에 꽃무늬 띠를 둘러 중국 느낌의 분위기로 연출했습니다. 안쪽 공간에는 룸과 홀로 나뉘었는데요. 홀에는 소파 형식의 좌석을 두어 편안하면서 무게감 있게 인테리어했습니다. 룸 입구 중앙에는 원형으로 전통 무늬처럼 표현했고 안쪽은 통유리로 시공하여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또한 각 룸마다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 분리도 하고 개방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주방 공간은 전체적으로 원목으로 사용하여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고 음식이 나오는 공간과 긴 테이블 상판을 블랙톤으로 시공하여 시크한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가벽 상단에는 정사각형 모양으로 틀을 만들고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또한 틀 안쪽에는 레드 컬러로 중국 느낌을 더했고 그 안에 유리병을 진열하여 효율성도 높였습니다.